프랑스 소바랑 먹어보자. 이거 맨날 우리 말보로 소비뇽 블랑만 먹어봤잖아.
응.
이번에는 프랑스 소비뇽 블랑입니다.
자기 어떤 거 먹을래?
플레인 먹어보고 싶어.
플레인? 뉴욕롤?
어.
그래. 오빠 거 라떼랑 제 거 뜨아. 그리고 뉴욕롤 플레인만 시켰어요. 맛있어. 이거 잘라볼까?
여기는 빈브라더스 로스팅 커피를 쓰나봐요. 저희는 둘 다 고소한 거를 시켰습니다.
안에 이렇게 크림이 차있어. 꽉 차있지? 먹어봐.
맛있어?
아니, 크림이 미쳤어. 크림 많이 넣어.
그럼 구독자님도 한 입.
이것도 브이로그 나오.
이것도 있어. 라구 파스타도 있고. 와인 오픈해 드릴까요?
네.
네, 오픈.
오! 뭐야?
이렇게 돼서 거품하고 같이 먹어야 돼.
야, 얘네 여기서 잠 많이 깨먹었다. 얘 잠 많이 깨먹었어.
원샷 할 수 있어.
촬영할 거 미리 스튜디오에 갖다 놓고 수요일날 촬영해야 될 것 같아. 아, 피곤해. 오늘의 저녁. 요거 슈프림 뭐였지? 슈프림 불고기?
수원 왕갈비.
아, 수원 왕갈비 슈프림 맛이에요. 그리고 로제 떡볶이. 매콤한 맛. 단무지를 안 주셔가지고.
로제 아니고 이태리 투움바.
아, 이태리 투움바인데 왜 이렇게 로제같이 생겼지? 잘 먹겠습니다. 먹어봐.
아, 두 가닥, 두 가닥.
두 가닥? 하나하나? 그럼 하나에 1,000원이네.
응.
먹어봐, 자기야.
여러분 다시 주말이 끝나고 월요일이 되었고요. 주말 동안 또 어김없이 많이 먹었더니 <laughs> 살이 다시 올라와가지고 다시 식단을 시작해봐야 돼요. 근데 이번 주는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식단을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힘이 일단 나야 되니까요, 일하는데. 일단은 오늘은 할 일이 다 끝나서 지금 간단하게 먹을 건데 뭐 먹을지 아직 안 정했어요. 우리 이번 주도 화이팅 해봅시다. 파이팅! 어제 남았던 건데 먹고 싶어서 하나만 먹으려고요. 오늘 점심은 프로티원 곡물맛 우유에 타왔어요. 요거 간단히 먹고 얼른 오후 일 시작할게요.
151km의 간구를 던지면서 그러나 청백전에서도 150km를 던지더니 일본과의 경기에서도 151km를 기록. 요즘 배창수 선수 때문에.
이번 주에 친구가 집에 놀러 왔었는데 아주 너무 귀여운 선물을 해줬어요. 안 그래도 저 이번에 화분 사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딱 알고 이렇게 사왔는지. 이렇게 행잉이어가지고 행잉으로 걸기도 좋고 아직 걸 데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스피커 위에 뒀습니다.
그냥 너 같은 경우는 그냥 조금씩 그냥 사지 마. 왜? 맛 들릴 거야. 어차피 그냥 내가 참던 건데 그냥 늘상.
이제 얼른 출근해볼게요. 저희 진짜 미송 오래 기다려주신 고객님들 거 드디어 나왔어요. 진짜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얼른 택배 싸야 될 것 같아서 택배 싸고 점심 먹을게요. 요거 약간 레이어드 스커트인데 진짜 예쁘거든요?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요렇게 착용하는 스커트인데 여기 안에다가 청바지랑 이런 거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고 부츠 신어도 예쁘고 그냥 다 너무 예뻐요. 지금 너무 제가 대충 입어서 그런데 코디를 예쁘게 해서 입으면 아주 예쁘답니다. 그리고 이게 안에 단추가 투버튼이어가지고 이렇게 단추가 두 개가 있어서 사이즈를 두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엄청 한 달 넘게 기다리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제 안 밀리도록 많이 준비할 테니까 <laughs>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저 얼른 택배 쌀게요. 여러분, 드디어 1시간 반 만에 택배가 끝났습니다. 이제 얼른 택배 포장하고 내놓은 다음에 이제 오후에 또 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뿌듯해. 협찬 들어온 딜리노쉬 땅콩잼인데요. 지금 요거 땅콩버터로 라떼 만들어 먹었는데 토피넛 캡슐에다가 땅콩버터 크림 올리니까 꽤 괜찮더라고요. 오늘 촬영 끝나고 이제 집 가는 길인데 집 가는 길이 엄청 험난해요.
왼쪽 차로를 이용.
원래 20분이면 갈 거리인데 그치 오빠?
응, 퇴근길에 막혔어.
이 와중에 노을은 너무 이쁘다. 짠! 오늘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초밥 먹으러 가는 브이로그. 나 이따 연어 먹을래.
이거?
자기는? 짠!
나 이거 먹어.
짠! 내 최애다, 최애.
나도 연어 하나 빨아봐야겠다. 연어가 또 맛있지 않나?
이게 뭐야? 알치알인가?
어, 날치알.
날치알에 치즈 같아.
어우, 개맛있다. 뭐야?
연어 맛있지?
광어라. 오, 대박이다 이거.
소고기 타다끼. 이거 와사비 안 먹는 거야?
와사비 해서 먹어야지 자기야 무조건.
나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다. 이거는 육회 타다끼. 뭐가 더 맛있어 보여?
난 이거.
나도. 대박이야?
한 10개 어떤데?
그럴까?
한 10개 하자.
안녕하세요.
자, 야, 크리스피 지려. 만져봐.
아따! <laughs> 정전기 나왔어, 정전기.
뭐 먹었다고? 아니 국화빵이랑 정전기가. <laughs> 아니.